지목을 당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어젠 지목 안 당했죠.
아, 그냥 어제 내가 당했지? 그냥 내가 바보였지? 아, 맞아.
넌 진짜 바보가 맞았어. 그러니까.
좋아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때요, 제 기분이?
아이고.
당황스럽다. 지금 땀 흘려. 땀 흘려.
제가 또 거짓말 좀 못하긴 해요.
네.
아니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이대로 끝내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그냥 끝낼게요 일단.
네. 아, 이대로 끝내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그거 알죠? 질질 끌면 재미없어요.
그러면은
당신 나오세요.
한번 최후의 변론, 최후의 변론 해보세요.
아, 마피아
최후의 변론.
제 변론이요?
두 명인가?
아, 그냥 뭐 그대로 가셔도 돼요. 좋아요. 제가 좀 긴장이 되긴 하는데.
아, 근데 그러면 한 명이다 두 명이다 말해주면 또 오늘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혹시 마피아가 아 마피아 2학년이 한 명인지 두 명인지 2학년이 알고 있나요?
2학년.
아, 네, 모른대요.
모른대요. 그러면 끝낼까 봐요.
그냥 환웅이 아니 죽이는. 환웅이 죽여요.
환웅이를 선배님으로 모실까?
보통 마피아를 죽이잖아요.
그래요.
제가 많이 죽어봤거든요.
자,
네.
아니 지금 누군가는 지금 또 휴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는 그거다.
괜찮아요.
어? 아 진짜야.
아 봐봐.
그럼 바로 공개해볼까요?
Love, love, bluffing it.
현실적으로
진짜야. 아 이대로 끝내면은 그냥 어?
아 빨리
자, 그러면
나 다 먹을 수도 있어.
보여주세요. 말이 너무 많다 얘.
멤버들 이렇게 답 낼 거죠?
네.
네.
자, 그럼 과연 환웅이가 2학년일지.
안 돼. 돌아가. 안 돼.
네?
돌아가. 바꿔줄 생각 없어.
아니 좀 더 고민을 해보라니까.
맞다고요?
안 돼. 돌아가.
아 말이 너무 많다. 자 결과 주세요.
나한테 bluffing일 수도 있어.
결과 주세요. 결과.
결과 보여주세요!
어?
어?
아, 맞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아, 두 명인가 봐.
두 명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띵동비네.
두 명인가 봐.
반만 정답이래.
띵동비네.
두 명이야?
아 배부르.